근데 또 그런 경우에 좀 살살 때리면 한 10번 찍어야 되니까 거의 한 번에 가도록 진짜로 때렸습니다.
그 얘기 되게 재밌다고 하면 안 되겠지만, 네, 그러고 난 다음에 시완 군 리액션 그걸 한번 얘기해 주시면.
목. 시완이가 원초적으로 착한 친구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, 제가 마지막에 목 조르는 장면이 있었는데 <laughs> 그 얘기하면 시완이 팬들이 저를 되게 미워할 텐데, 예, 제가 잘못했어요. 예, 조르는 장면인데 클로즈업이 다가와서 이게 이렇게 속일 수 있는 부분이 없었는데 시완이가 액션 하기 전에 형이 목 조르면 내가 이렇게 몇 번 치고 손을 앞으로 뻗었다가 포기하는 척을 할게. 그때까지 찍자. 그래서 알았어, 알았어. 액션 했는데 막 졸랐는데 시완이가 정확하게 하고 뻗고 딱 했는데 컷 했어요. 오케이 하는데 시완이가 그대로 여기 쓰러진 거예요. 그대로 질식으로 기절한 거예요. 순간 제가 너무 놀랐죠. 막 구급요원, 시완아, 시완아 일어나봐, 일어나봐. 근데 안 일어나는 거예요. 막 구급요원 오고 막 다 막 오는 사이 한 10초? 15초 만에 깼는데 탁 깨가지고 제가 너무, 저는 막 눈물을 글썽이고 시완아 괜찮아? 그랬더니 시완이가 정말 해맑은 얼굴로 예, 괜찮아요. 그냥 몸에 화가 없는 친구예요. 마음에 눌려있는 화가 아무것도 없는 정말 순수하고 착한. 그러고 제가 또 한 2시간 동안 시완이는 괜찮은데 제가 그 미안함, 그리고 누구를 기절시켜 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 트라우마에 제가 잠깐 촬영을 쉬었었어요. 도저히 그 다음 장면을 쪼르고 난 다음 장면을 찍어야 되는데 그래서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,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시완 군 팬들한테 너무 미안하고 저는 하여튼 제가 실수했어요. 네, 덜 쫄랐어야 되는데.
다시 찍자고 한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.
아니 아니.
아니 원래 그 오케이가 났는데 그 너무 약간 아쉬운 거예요. 그래서 아, 우리 클로즈업 하나만 더 찍자. 그러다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 과욕을 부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너무 클로즈업이어서 안 쪼를 수가 없었어요.
제가 과욕, 저도 과욕을 좀 부렸던 게 이게 그대로 느끼자. 그래서 제가 요령껏 좀 숨통을 좀 제가 만들어 놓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대로 그걸 느끼겠다고 있는 그대로 그냥 저는 받아들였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요령이 없었던 잘못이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맞는 사람이 두 발 뻗고 잔다 그러잖아요. 저는 참 마음이 편했어요. <laughs> 근데 희준이 형이 아마 정말 심적으로 고생을 많이 했었고 참 그때 괜히 또 미안하기도 하고 뭐 그렇더라고요. 여튼 잘 찍었습니다. 별탈 없이 잘 찍었습니다.